어, 이제 그 연장안에 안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반대하는 입장으로 이렇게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제 쭉 살펴보니까 어, 지난 일 차 공청회에도 우리 존경하는 네 분 교수님 발표를 해주셨는데 대략적으로 보면은 찬성하는 안쪽에 이제 많이 계셨고 오늘도 또 이제 두 분 발표해 주시는 것 같은데 어, 이제 반대 쪽은 별로 없으신 것 같아서 <laughs> 제가 이제 너무 외로워서 <laughs> 재미난 현상을 목격했어요. 제가 공부할 때에 그 저는 이제 트리니티 신학교라는 데서 공부를 했는데 그 아주 유명한 두 분 조직신학 가운데 그 그루뎀 교수라는 분이 계셨고 또 이제 신약 신학의 칼슨이라는 교수님이 계셨는데 두 분의 어떤 신학적인 입장 차이가 있어가지고 아주 그냥 으르렁거리고 그냥 그 토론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책자 같은 거 나오는 거 보면은 정말 이렇게 서로 안 볼 것처럼 어 그렇게 에, 에, 이제 어, 논쟁을 하고 싸우다가도 이제 교수 연구실이 서로 맞은편에 있는데 식사 시간 되면 또 두 분이 웃으면서 밥을 먹으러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그런 걸 보면서 굉장히 그 성숙한 토론의 에, 그 장 문화를 이렇게 체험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에, 뭐 쭉 뭐 말씀드리겠지만은 이제 반대하는 견해에 대해서는 그 견해에 대해서 어, 제가 이제 반대하는 것이지 뭐 이제 그분에 대해서 어, 전혀 뭐 이제 그분의 어떤 어, 입장이나 그분에 대해서 어, 뭐 반대하는 건 아니니까 어, 혹시 예, 좀 조심스러운 마음이 있어서 미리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내려가서 오후에 딱 보니까 청장년이라 그러는데 다 칠십 대가 넘어 보이시는 거예요. 뭐 교회도 몇 분 안 계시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제가 그날 준비한 설교를 제가 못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예상한 그 대상이 아니었어요. 어, 이미 학자들이요 다 그걸 인용을 해요. 예, 근데 어떤 학술지도 이렇게 인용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것은 어, 뭐 조금 더 뭐 여기에 관심 있는 분을 알아보시면은 어, 알겠지만은 어, 이것은 와전된, 예, 이것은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발표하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예, 미국이라든지 뭐 영국, 일본, 뭐 다른 나라에서 발표가 되면은 좀 이게 받아들여질 텐데 우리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우리나라가 고령화되다 보니까 이제 우리들 기분 좋으라고 이렇게 기자들이 여기 기자분들 많이 계시지만은 그렇게 이제 이게 무슨 서비스를 해주신 게 아닌가. 예, 기분은 좋은데 예, 뭐 우리 학자 같은 사람들은 이런 거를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어, 뭐 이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생애 주기에 따른 그 어, 이제 다양한 그 능력들을 보면은 어, 이미 이제 신체적이나 이제 지적 능력, 이제 삼십 세가 넘어가면은 어, 우리의 지적 능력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따라갈 수가 없어요, 젊은 사람들은. 예, 그렇지만은 목회라는 것은
정년 제도는 향후에 없어질 제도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데 그래서 그때 돼서 우리가 우왕좌왕하기보다는 지금부터 거기에 대한 대안을 좀 마련해 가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게 제가 가지고 있는 제 논지입니다.
제칠십오 회 총회 천구백구십 년, 네, 그러니까 삼십 년 전에 이 제도가 우리 교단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부터 있었던 제도가 아니라 우리 필요에 의해서 삼십 년 전에 이 제도가 우리 교단에 들어왔죠. 그런데 저도 찾아보고 작년 연구자분께서도 왜 그때 이 정년 제도가 들어왔느냐를 찾는데 그 이유를 찾지 못했습니다. 당사자도 잘 모르겠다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이 제도가 우리 교단에 들어왔는지 그 이유를 알면 지금 우리가 이 논의를 하는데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